3개월 전 노환으로 병원에 입원하신 태경 씨 어머니가 계신 곳.
어머니, 그건 뭐예요?
아, 요거를 우리 어머니 좋아하거든. 우리 어머니가 좋아해요. 아유, 맨날은 못 오고요. 그냥 와요. <laughs> 맨날 맨날 왔으면 좋겠지 우리 어머니는. 에이, 근데 죄송하지 뭐.
코로나19로 그나마 찾아뵙는 일이 쉽지 않았다. 오늘도 면회가 한 사람씩 제한된단다.
혼자뿐이 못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내가 기다리는 중이에요.
네. 아, 어머니 나오시면 또 돌아가시려고요?
예.
종손이라 집안의 기대가 컸지만 태경 씨는 그러지 못했다.
아주 젊은 시절에 내가 대한민국을 무전여행으로다가 한 6개월 무전여행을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시절에는 전화도 동네에 이장님들 댁뿐이 없었다고. 그러니까 그때 고추 두 근 팔아가지고 내가 시작을 해서 6개월을 뭐 일하고 자고 먹고 걸어서 대한민국을 한 바퀴 돌았는데 <laughs> 그때 오시니까 어머님이 연락이 이제 자주 안 하니까 아, 저 우시더라고. 나를 보더니 좀 미안했고 내가 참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말썽을 참 많이 부렸어. <laughs>
그땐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. 막상 부모가 되어보니 구속이라고 생각했던 부모의 관심도 사랑이란 걸 비로소 알 것 같다.
갔다 오지.
응, 응, 갔다 올게.
응? 응.
응, 응.
한 사람씩 빼기 면회를 못해. 나 만나면 그동안 그냥 어떻게 아팠다 어떻게 아팠다 이런 말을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셔. 그 아프단 당신 아팠던 얘기. 그거 마냥 보따리를 다 했어. 그거 들으는지 안 들으는지 뭐 계속 그 얘기만 하시는 게 뭐 근데 늙으면 다 안 됐어. 아유, 우리 나도 멀지 않아 저럴 때 <laughs> 그렇겠지 하고. 아휴, 짠해. 그래서 갔다 오면 짠하고.
짧았던 면회 시간.
어머님이 홍시가 잡수고 싶대. 홍시 좀.
홍색 다 보고 싶냐?
음,
나한텐 그런 소리도 안 하던데. 뭐 일체 사오지 마라 그러시던데.
음.
<laughs>
홍시 뭐 컨디션 그렇겠습니다. 아니, 나이가 90이 넘으셨는데 뭐 컨디션 좀 많이.
안 좋아요.
<laughs>
아들 삼형제를 길러내신 분. 언제 또 면회가 금지될지 몰라서 어머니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왔다.
먹었어 좀
점심 많이 드셨어?
어제 설사를 엄청 했대요.
응.
그래서 홍시 생각이 나는구나.
그래요.
그지? 사다 드려야 되겠네.
잘 먹어. 내가 해 먹어. 민식이 엄마가 해놓고 가.
민식이 엄마가 와서 해줘.
네.
배고프면 먼저 먹어.
알았어요.
시집살이 시킨 게 미안하셨는지 병석에서도 이젠 며느리를 챙기신다.
정신이 없어 지금.
정신이 좀 없으셔, 많이.
그러네.
응, 응.
그치? 아이고, 이거 화면으로 보니까 더 안 좋다. 직접 가서 그냥 볼 때는.
모든 게 세월 앞에선 무색하다. 호랑이처럼 정정하셨던 어머닌 인생의 도돌이표를 만난 듯 점점 아기가 되어 가신다.
아유, 인생이 뭐 그냥 사는 게 잠깐이라지만 저렇게 어머니 보면 아이 우리도 멀지 않았지 싶어.
환갑이 넘은 아들 태경 씨도 착잡한 마음을 달리 표현할 길이 없다.
안 좋지. 아이고, 어머님 그래도 밝게 웃고.
저번보다 좋아졌으면 괜찮은데
어.
더 나빠지신 것 같아.
아이, 오늘보다 더 좋을 일이 뭐가 있나. 나이가 계속 드시는 건데.
하기는 그런 말도 있잖아.
뭐라고?
앞으로 살날 중에서 오늘이 가장 예쁘고 젊은 날이고 오늘이 지금이.
그래서 현실을 즐겁게 살면 돼.
그래야 되는데 이 그냥 뭐 비교하면서 사니까 뭐 맨날.
미래 때문에 고민스러운 거예요. 미래 생각할 거 없이 그냥 현실 즐겁게 살으면 미래는 그냥 즐겁게 오는겨.